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할 라이라구와
연이라고요.
네, 호이라고님은 <laughs> 실명이 닉네임이긴 한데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짤그래!
아니고 브롤볼. <laughs>
뭐야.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일단은 뭐를 해볼까요? 네, 그럼 저는 팸을 하겠습니다. 팸, 팸, 팸.
저 제시하겠습니다. 제시를.
망했어요. 그러면은 덱을 제가 바꿀게요. 제가 파이어 불 할 테니까. 일단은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 호이님!
네.
호이님이 불을 하세요. 불. 그리고 제가 팸. 그리고 얼년님이 장애물 부시는 애들 중 없나요? 장애물 부시는 애. 네, 콜트 같은 애요. 아, 엘프리모 앉아요. 콜트, 콜트.
그래, 엘프리모 할까? 콜트 할게.
콜트, 콜트, 콜트.
야.
준비하려!
완료.
아, 아니면은 우리 나가게 해보세요. 그냥 제가 친선 게임을 만들까요?
아니야.
아, 나갔어요. 제가 만들게요. 초대할게요. 여기서는 스타파워도 있어가지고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진석 게임이야?
아니, 여기로 초대했는데.
아, 제가 다른 팀이에요?
됐어요.
왜 제가 다른 팀이냐고요?
됐다고요.
됐다고요. 제시 하나가 됐다고요.
그리고 저희는 솔로 showdown으로 각각 얼마나 살아남는지 좀 해보겠습니다.
솔로요? Oh my god. 나 그러면 이거 캐릭터 할게.
네, 원하는 캐릭터로 솔로입니다. 솔로.
응?
알았죠?
응.
알겠어요, 호이님?
네.
준비 완료.
준비하려. 여러분, 제 캐릭터 보셨죠?
제 캐릭터 비밀?
뭘 비밀이야, 비밀은.
물론 걸리긴 하겠지만.
누군가를 죽인다면 바로 걸리지. 예, 오토를 제가 되게 좋아해요. 아, 이하님 셸리구나. 아, 셸리 좋은데, 맞다. 지금 누가 멍청하게 제시를 하고 있어.
AI고 내가 먹어주시고.
아, 팸이구나.
누가요?
당신이요.
아, 네, 맞아요. Hi, hi, hi.
Hi.
제가 바깥쪽 제가 먹어드릴게요. 근데 여기 AI들의 단점은 지금 파워 토큰 같은, 스타 파워 같은 거를 잘 안.
있잖아요. 도령량님, 이거 어때요?
<laughs>
뭐야?
이거요.
뭘요?
아니, 저한테 가까이 와보시라니까요.
잠만요. 조용히 하죠.
잠깐만요.
그만하세요. 저 이러다 죽어요.
저도 죽어요.
나한테 깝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하님. 기분 나쁘거든요, 저.
왜요?
오빠, 아빠 말고 오빠 지금 1시간 쓰고 있대.
응? 안 돼! 아, 죽었어! 너무해! 아, 진짜 이거 파워가 얼만데.
아씨, 쟤 미쳤는데? 아, 쟤 파워 왜 저래?
얼려님, 아, 저 파워 제 거예요, 다. 저거 다 제 건데. 아, 얼려님 여기 있네!
아, 죽었어!
<laughs> 끝났다! 끝났다!
이겼다!
<laughs>
와, 셸리 너무 사기예요, 솔직히.
아, 그니까. 너무 사기다, 야.
알았어요. 이제 이번에는 캐릭터 무조건 바꾸게.
난 그러면 이 친구를 하겠어.
난 얘를 할까? 아니야. 잠깐만요. 이번에는 다르게 할 거예요. 다른 걸로 할게요. 듀오 쇼다운입니다. 그리고 얼려님이랑 저랑 다른 걸로 할 거예요.
아니, 왜 저 혼자 팀이에요?
아니에요. 보세요. 이제 달라져요.
아, 진짜네요?
각자 캐릭터 고르세요.
예, 좀 골랐고요.
저 개사기캐 골랐고요. 준비 완료. 잠깐만요. 장착. 네, 뭐야. 됐다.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에프리모!
애플임마. 아, 각자 그 자기 말고 자기 친구 캐릭터 알려주기.
잠깐, 나 이렇게 됐어.
아이고, 좀 기다리셔야겠다. 지금 누가 지금 팬입니다. 제가 알려드립니다. 네, AI2랑 얼려님 팬이랑 셸리네요.
어씨, 렉 걸려. 야, 얘야.
잘하네요.
아, 살려줘요, 진짜, 씨. 샵색. 죄송해요.
잠깐만, 저 아파.
이럴년님, 헬리네요.
아, 잠깐만, 나 렉 걸려요.
저 친구 지금 포코예요. 망했어요. 친구가 왜 포코야, 지금.
아, 나 제시 만났어. 오케이, 나이스.
아, 저기 틱 있다, 틱. 죽어요.
잠깐만, 저 아파요.
살려줘요.
저 아파요.
살려줘요. 저도 와파 안 좋아요, 지금.
아, 어쩜 좋아. 나 좀 풀렸다.
호, 이자.
아, 나 풀렸다, 풀렸다.
호, 이자. 저 무빙으로 지금 다 살고 있어요, 제가 지금.
잠깐만요.
저도요.
아, 잠깐만요.
빡치는데? 뭔가? 안 돼! 힐러야. 안 돼! 진짜 너무하다.
펜이 잘한다.
아니, 진짜 왜 우리 친구 못되는 거야, 포코야!
아, 우리 펜이 잘한다. 우리 펜이 잘한다.
야야야, 잠깐만. 누구한테 쏘고 있어? 5, 4, 3, 2, 1, 됐다!
잠깐만! 난리 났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저 살았어요.
잠깐, 저 죽어요. 아, 나 죽었어.
오케이.
펜이야, 저거 먹어야지. 먹어야지, 바보야!
으아! 죽었다, 진짜, 이씨.
아, 와이파이가 너무 안 터져요.
저 아파 안 좋아요, 지금. 아니, 공격까지 쓰라고! 그래.
저기.
다음 판에는 다른 분, 우리 끝났다. 안 돼, 진짜 망했어. 얼련이 아직 살아 계세요?
네, 살아계세요. 아씨, 쟤 미쳤나봐.
안 봐도 비디오긴 한데 한번 관전해보겠습니다.
아, 쟤 미쳤나봐, 진짜. 아, 쟤 진짜 미쳤나봐. 왜 무슨 17, 10.
와, 이겼네요.
컷. 아니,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오케이, 컷. 끝, 끝, 끝. 나가고, 이번에는 띠오 쇼다운에서 한번 초대할 분이 생겼어요. 라떼님!
아하. 아, 진짜.
저 지금
뭐야, 왜 다 나가셨어요?
나가라고 했잖아요.
얼련님, 아니, 나가라는 얘기 한 적이 없어요. 나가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째도 골랐고요.
저 누구랑 팀이에요?
글쎄요.
네, 이한님이랑 팀하세요.
아니야, 나 이렇게 해야겠다. 이게 좋다.
보여주세요. 저 보여주세요. 저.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안 돼, 안 돼. 그거 말고 다른 데로 해야 돼요.
전 이 사람 할게요.
라떼씨, 저 따라가세요.
여기서 그걸로 하면 안 돼요.
이걸로 하세요. 이걸로요.
저 이겁니다. 연결을 실패했대요.
잠깐만요. 네, 알겠어요. 잠깐만요. 뭐, 다들, 아, 나 안 되지, 참. 아, 그러면은 저 예약할래요.
라떼씨, 제 캐릭터 보여요?
네.
자, 준비됐습니다, 저는.
이걸로 하세요. 파선도 똑같다고요.
아, 저 그냥 이 사람으로 할게요.
무엇이라?
준비 완료.
빨리, 빨리 합시다. 빨리, 빨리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냐.
이거 덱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괜찮다.
과연 저쪽 팀은 어떤 덱을 썼을지 궁금하네요.
그니까 말이죠.
만약에 저희 영상을 좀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밴드에이드가 거의 다 찼네요. 네, 이한님 봤다. 이한님 찾아왔다. 얼련님 잠깐만요. 나이스.
오케이.
제가 그러면은 이거 파워 같은 거 먹고 올게요.
아, 잠깐만, 이제 피웠거든요.
저도 필요 없어요.
에이야! 공격해! 공격해! 아, 저 한 대를? 오케이. 저기 파크 개꿀.
오케이. 9개 파워가 9개 이제. 한 개 따위로는 할 수도 없죠. 제가. 어떻게 합니까? 오, 친구 부활, 친구 부활. 과연 친구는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 잠깐만요. 저 피웠거든요.
저쪽에 누구 하나 있어요. 이쪽에 하나 누구 있어요. 누구 있습니다.
아. 누구 있다.
라떼님이다. <laughs> 저기 콜트야, 이게?
콜트다.
저 밴드에이드 있어요.
나나나나.
아, 진짜 아예 그냥 학.
아, 미안해.
나이스!
미안합니다.
오케이.
저 스타 파워 있어요. 여기도 하나 쏠까?
아, 이한님.
여기도 하나 쏠까? 여기도 하나 쏠까?
아, 저희.
오케이. 와, 겁나.
와, 16개야!
와, 대박.
셸리랑 불의 조합이 사기구나. 이제 보 있다, 보.
보 있다. 보야, 일로 와.
보 귀엽다.
보야, 보고 싶어.
보야, 너 너무 귀엽다.
야, 카페한테 일로.
얼련이 저쪽으로 와. 얼련이 이쪽으로 가세요. 네.
아, 나 친구다. 야, 친구야!
우와, 브로가 너 정말 에임이 안 좋다. 나 이거 있단다. 이제 끝났어, 너희들.
어, 씨.
컷.
오케이, 컷.
우와, 18개. 그럼 이번에 팀 바꿔서 해볼게요. 어때요?
가자야.
그러면 이번에 저랑 여기랑 <laughs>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거 할게요.
뭐야? 보여주세요.
저 셸리, 셸리, 셸리.
아, 그래요?
이걸로요.
네, 그러면은 제가 얘 할게요. 저랑 붙어 다니시다.
근데 저 이한이랑 같은 팀인데.
오케이.
아니에요. 지금 저랑 이한님이랑 같은 팀이에요. 아니에요. 저는 그럼 일어갈게요. 이한님. 이거요. 준비 완료? 네. 와, 이거 대박이다. 대박, 대박.
우리도 괜찮은 조합이다. 오케이, 우리 꼴자리. 야, 잠깐만.
네, 이거 드세요. 호이님이 이거 드시고. 아, 이거 제가 먹어요? 알았어요. 저기 제 귀엽긴 한데 제가 그냥 우리 봐줘. 뭐 어때? 빠세 빠세 엄마의 포옹. 아, 나 엄마의 포옹 아니야.
아, 알겠다. 아, 잠깐만, 엄마 해퐁.
나 엄마의 포옹 아니야. 더 센 거야. 이번엔 사기로 나왔다는.
아, 잠깐만.
얼련님 저 죽여보시든지요. 바보 같. <laughs>
아, 진짜 다이노 미쳤어요.
저기 라떼 있어요.
저 살려주세요, 제발요.
엄마의 폭풍 압박 잠잠겠어요.
아, 그거구나, 푸풍 아빠.
아, 저 렉 걸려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팀 오면은 바로 뒤지는 거야.
이하나, 너 뒤지는 거야. 아니야, 미안해, 이하나.
잡았어. 잡았다. <laughs>
이하나.
네.
보야 일로 오렴. 내가 바로 죽여줄게. 얼련님 죽이고.
아.
어머, 라떼님 살았구나. 근데 어쩌지? 여기 이제 초당 300 데미지 입을 텐데. 한 방이다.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이게 바로 만탁이.
제가 앞에 있어.
어머, 실수했네. 어디 계시지? 내가 찾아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찾아드리고 싶은데 어디 계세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에에에에에에. 쟤 멍청한데?
미쳤나봐.
<laughs> 아마 생각해봐도 넌 끝난 거 아니야 너.
와, 멋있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마지막 조합 있죠? 얼련님과 이한님. 그럼 저희 팀 질 것 같은 기분이 왜 있죠?
I don't know. 가자.
잠깐만요, 이번에 다른 맵 해볼게요.
이하나, 너 그거 할 거니?
이번에는, 어떤 맵으로 해야 되냐?
디스, 디스.
가?
야, 꼴찌야, 가자.
잠깐만요. 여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야.
있잖아. 그거 말고 두 번째 스타 파워로 해.
네, 거기도 두 번째 스타 파워로 하세요. 두 번째 스타 파워요.
저요?
네, 두 번째 스타 파워. 스타 파워 누르면 돼요.
저 그거 했어요, 벌써.
네?
잠깐요.
저 그거 벌써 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하세요.
됐다, 됐다. 준비 완료.
네, 됐어요, 됐어요.
자, 시작합니다. 근데 이한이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죠. 아, 뭐야, 여기 좀 자리 그렇다?
어쨌든
저희도 자리가 별로 좋진 않아요.
아, 그래도 저희는 좀 파쿠어 많긴.
저희는 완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저희 완전 안 좋아요.
저희도 한참 나가야 돼요.
저는 어떤 멍청한 AI가 상자를 부셔놓고 안 먹고 왔어요.
아, 장이안이다!
라떼님 안녕하세요. 라떼님은 콜트예요.
에헤이, 주워먹기. 나 라떼님 봤어. 아니구나.
아떼님 알아서 잘 사세요. 역시 의미는 없거든요, 솔직히. 아!
라떼다!
나 1로 살았어, 지금 피.
먹고 죽었어요.
대박. 아니요, 안 먹었어요, 님. 어머, 콜트, 콜트.
저희가 죽여드렸습니다, 라떼님.
아, 너무하다.
전파 필수입니다.
아, 뭐 저기 코앞에 있는데 뭐 그 사람은 막 궁극기까지 다 쓰고.
안녕, 나도 콜트란다.
아, 쟤 있다.
저희 찾았다. 네, 셸리네요. 저기 님 언제까지 셸리 하려고요? <laughs> 저기는 계속 불이네?
아! 씨, 나 죽을 뻔했어.
이한님 죽이러 가게요, 제가. 농담이고 안 죽여요. 저기 밴드아이드 같긴, 아, 밴드아이드 아니네? 어머, 어떡해. 불쌍해라.
나 죽는다, 씨.
뭐야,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아우!
아우!
안 돼!
야, 이하나 죽어!
나 다 죽었다!
이하나 잘했어. 나 잘했지?
아, 너무해.
<laughs>
너무해.
좋았어, RPAT.
아,
야, 우리 타라 죽였니, 혹시?
죽였어. 오케이!
끝났는데, 이거는?
1위.
계속 저만
아, 너무해. 그럼 이번에는 개인전입니다. 듀오인데 개인전이에요. 제가 팀 바꿀 거거든요.
아니야, 전 그럼, 괜찮은 조합으로.
자, 이제는 알아서 해야 됩니다. 이제 누구랑 팀이 될지 모르니까 자기가 좋은 캐 해야 돼요.
저는 그러면 누가 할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얼련님 빨리 하십시다.
잠깐만요. 준비 완료.
아, 나 팀원 좋았으면 좋겠다. 팀원이 제발 좋아야 되는데.
몰라.
오, 팀원 완전 좋아. 팀원 완전 좋아.
오, 나 그럴지록 소스.
근데 나 못하는 애랑 팀 됐다. 아야, 잘한다, 잘한다. 게임!
와!
<laughs> 바로 죽었다.
아,
아, 불이네. 저희 팀원도 불이에요.
저희 팀원도 불이에요.
저희 팀은 보여요.
보 좋다. 아, 저기 콜트 있다. 불쌍한 콜트가. 불쌍한 콜트가 여기 있네. 엄마한테 깝치니, 콜트야? 어머, 깝치면 안 된다고 엄마가 분명 말했잖니.
엄마구나. <laughs> 엄마 왜 이래? 엄마 무서워.
엄마의 포옹을 장착했는데 엄마가 지금 무서운 눈으로 널 보고 있어.
아, 나 죽었어. 나 죽이고 죽였어. 야, 도망가야 돼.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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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미쳤나봐, 저거 봐.
불쌍해라. 제가 원래 킬러 엄마로 좀 유명하긴 하죠. 어머, 어머. 죽었다. 근데 어쩌지? 나 이미 끝났는데. 니들끼리 잘 싸워라.
오빠 나 완전 잘해.
그래라. 니 팀원이?
응.
그래, 그래. 우리 팀원도 괜찮아.
이안이다.
나 아까 음성.
오빠 제발 잘 살아남아. 나 오빠 보고 있어.
아, 그래? 아, 나 보고 있는 게 너구나. 얘나 나 따라와봐, 그러면. 어떡해.
오빠 도발 벗어.
어머, 여기 있었네. 어머, 어머, 불쌍해라. 어머, 불쌍해라. 어머, 불쌍해라. 어머, 여기. 나 힐이야. 나 힐러야. 이하나, 나한테 괜히 깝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힐러야 개사기야.
안 그래? 나 이번에 힐러 그거 장착까지 했단 말이야. 엄마의 포옹 말고 다른 걸로. 어머, 네 팀원 내가 죽여줄까? 알았어, 내가 좀 봐줄게. 아, 진짜.
불쌍하대. 불쌍하다.
이하나! 호이야, 호이야. 아이고, 아이고, 죽었네. 라떼 친구 죽었네.
이건 라떼 죽이면 죽겠네. 아, 근데 나
아, 여기도 이한이가 있었어. 우리 10개인데. 아이고, 불쌍해라. 다 죽여주마.
아, 엄마 미쳤나.
우와! 야, 팀원아 좀 먹어라, 오케이.
엄마 미쳤나봐.
엄마 미쳤다. 엄마 미쳤다. 엄마 미쳤다. 엄마 미쳤다.
진짜 지려 때리기, 지려 때리기.
미쳤다. 1위. 1위 했습니다. 제 엄마를 좀 잘하거든요. 네, 여러분 1위 했습니다.
엄마 이.
그러면은 오늘 유튜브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